네, 안녕하십니까. 독거투자일지입니다. 올해 마지막, 어, 독거투자일지네요. 저는 지금 동남아 모처에 있는데, 어, 온도가 영상 십구 도까지 내려간 곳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틀 만에 감기에 걸렸어요. 야, 저 정말 삼십오 도가 덥지 않다 이렇게 느꼈던 사람이었는데 십구 도 오니까 바로 감기가 걸리더라고요. 와, 이게 거의 이제 일 년 동안 동남아 있으니까 동남아 사람이 다 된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이제 주식 투자를 하시는데 올해 뭐 얼만큼 성과가 나셨는지 모르겠어요. 어, 올해 무척 힘든 장이었고 거의 시장이 위에서부터 꼬꾸라지는 그런 장이었기 때문에 특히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국 사람들이 나스닥에 많이 투자를 하니까 고점에서부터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빠진 것 같고, 그 전에 이제 더 빠졌을 때 이제 털린 분들도 많으실 것 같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성적을 내서, 어, 이렇게 백수 생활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어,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 그리고 이제 회전율은 이백사십팔 퍼센트 뭐 이 정도가 났습니다. 근데 계속해서 지금 <clears throat> 일주일 정도 이제 남아 있어서, 어, 현금을 만들려면 계속해서 이제 회전 비용 좀 올라갈 것 같아요. 상반기까지는 제가 거의 주식을 내버려뒀어요. 뭐 이월 말에 이제 해외 나와가지고 정신없이 다니다 보니까 주식을 뭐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질 못했고, 그냥 내버려두면 가겠지라 생각했는데 올해 전쟁 터지고 나서 되게 생각대로 잘, 잘 안 간 거예요. 그러니까 아, 계속 고민했어요. 아, 이거, 이거 트레이딩 해야 되는 장인 것 같기도 한데, 근데 변동성들이 굉장히 심했고 트레이딩을 해서 될 것 같은 느낌도 안 들고, 뭐 제가 예전 같지도 않고 이제 사십 대 중반이니까 옛날에 이십, 삼십 대 때는 막 용감히 막 트레이딩을 하면서 막 시장하고 막 싸웠을 텐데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아닌 것 같고, 또 이제 미국 시장이니까 여기랑 미국, 미국이랑 또 이제 시차가 이제 완전 정반대잖아요. 그러니까 쉬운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하반기부터는 조금 변동을 줬습니다. 예. 어, reopening 종목들을 좀 편입을 하고, 그러니까 중국, 이제 중국 reopening 종목들을 좀 편-, 편입을 하고, 미국 주식들은 조금 줄였습니다. 그게 이제 좀 주요했던 것 같고, 상반기 때까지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었어요. 왜냐면은 환율이 천백오십 원이었던 게 막 천사백 원까지 막 올라가니까 환율이 다 올라간 거예요. 주식이, 주식은 빠지고 있는데 이제 환율 같은 것, 환율이 좀 올라가니까 이게 그냥 부풀어져 보이는 그런 거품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 지금은 환율이 많이 내려왔죠. 천이백칠십 원 정도니까 그런 거품이 많이 이제 사라졌고 한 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죠. 환율 거품이. 그 상태에서 이제 종목들이 조금 올라오면서, 어, 플러스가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간 제가 트레이딩을 좀 하반기 들어서는 좀 적극적으로 했어요. 뭐 장중에 하진 않고 그 장 초반에 좀 하고 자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트레이딩을 좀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월 달에 이제 한국을 떠나면서 집과 차 그리고 거의 모든 것 다 정리하고 나왔는데, 그 한 삼 년 동안 이제 포르쉐 구일일 탔는데 요거를 삼 년 동안 탄 가격, 샀던 가격이 그대로 팔았습니다. 거의. 그래서 진짜 그 당시에 거품이 얼마나 심했는지, 올해 초까지만 해도 얼마나 거품이 심했는지 <clears throat> 그걸 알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지금도 이제 중고차가 안 팔린대요. 하, 이게 진짜 경기 침체가 이미 우리 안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차 같은 경우는 반도체 이슈도 이제 물량 부족 사태도 그 풀린 것 같고, 제가 이제 카메라도 결국에는 내놨습니다. 한국으로 보내서 중고시장 내놨는데 이게 한 달 넘게 지금 안 팔리고 있어요. 이게 뭐랄까, 제가 카메라를 이십 년 전부터 이제 디에스엘알을 잡았는데 이게 안 팔리, 정말 수, <clears throat> 정말 수백 번의 거래를 했었거든요. 중고 거래를. 이렇게 안 팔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중고 시장이 완전 지금 얼어버린 거고 경기가 안 좋다는 거죠. 카메라야 뭐 여유가 있을 때 사는 거잖아요. 렌즈 두 개가 팔렸는데 그 팔린 가격이 좀 웃긴 게, 어, 일 년도 안 된 거를 사십 퍼센트나 손해를 보고 팔았습니다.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laughs> 진짜. 마이크는 팔리지도 않고 있고 카메라는 뭐, 아, 가격을 여기서 더 내려야 되나 싶기도 하고, 만약에 집을 이 가격에 팔았으면, 이렇게 손해보고 팔았으면 진짜 피눈물이 나지 않았을까, 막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마 내년부터는 이런 일들이 가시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번에 지디피가 잘 나왔죠. 정말 <laughs> 예상치 못하게 잘 나왔는데 정말 이게 매크로는 예상의 영역이 아닌 것 같아. 근데 이게 후행 지표잖아요. 이 후행 지표가 잘 나오긴 했지만, 음, 제 생각에는 침체라는 거는 아래에서부터 -, 곪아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디피라는 후행 지표에 영향을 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기업의 실적이라는 거, 소비라는 거, 이것과 지디피라는 거는 약간 시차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지디피만 보고 뭔가 판단하면 좀 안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진짜 큰 겨울이 온 것 같아요. 뭐 미국이 지금 엄청난 사십 년 만에 눈으로 고생을 하고 있는데 진짜 큰 겨울이 내년 내내 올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내년에 힘든 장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늘 이제 현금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상황에 따라서 늘 전략이란 건 변해야죠. 왜냐면 시장에 우리가 순응을 해야 되지 이걸 <clears throat> 거슬 수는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매크로 좀 영향을 좀 덜 받는 종목 위주로 저는 지금 꾸리고 있는 상태고, 내년에는 좀 더 보수적으로 가는 거죠. 예, 현금을 더 많이 이제 가져가는 그런 전략이다 보니까 현금 있으면 일단은 덜 깨지죠. 근데 생각보다 덜 벌린 것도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일 년이라는 시간을 두고 봤을 때, 연말에 갔을 때, 아, 내가 현금 가져갔던 게 정말 큰 효과를 바꾼다는 거는 일 년 뒤에 느낍니다. 갖고 있을 때는 몰라요. 갖고 있을 때는 포모 현상 때문에 남들 다 살 때다가 내가 난 안 사서 지금 어떡하지? 막 이런, 막 이런 강박증이 생기거든요. 근데 연말 딱 됐을 때 보면은, 아, 현금 가져간 게 진짜, 어, 괜찮은 전략이었구나. 버핏도 그렇게 하죠. 그쵸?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주식 투자는 이십이 년째, 그리고 이제 업계를 떠나서 전업 투자, 그리고 전업, 전업 유튜버, 여행 유튜버로 나온 지는 이제, 어, 두 번째 해거든요. 상승장, 뭐 하락장 이런 거 뭐 늘 오죠. 근데, 근데 이 와중에서 내년에도 하락장이 이어질 거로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뭐 숏을 쳐야 되나 이런 유혹이 생기죠. 근데 버핏도 안 하는 숏을 어, 우리가 해서 정말 큰 수익이 날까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저는 이거는 자기 과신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방향성을 맞춘 것 자체는 약간 신의 영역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현금을 가져가는 게 어떻게 보면은 소심한 어, 숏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 나이가 되면은 약간 자산을 이제 지키는 그런 나이가 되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이제 공격적으로 하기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가져가신 거는 물론 언제나 필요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이십 대, 삼십 대처럼 손이 빠른 것도 아니고 매사기가 막 있는 그런 나이대도 좀 지났잖아요. 여행처럼 주식 투자 같은 경우에도 한계가 옵니다. 젊을 때는 정말 하루 종일 걸어다니면서 땡볕에 걸어다니면서 지금 보고 다니기 너무 재밌었는데, 지금은 이제 오전만 이제 걸어다니면 이제 마사지샵 어디 쉴 때 잘 데 없나 이렇게 찾아보게 되는 그런 나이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나이에 맞는, 나이대에 맞는 그런 주식 투자 전략, 전략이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 생각에 이제 일 분기 실적이 나오는 한 사월 달부터는 어, 어닝 쇼크가 나오기 시작할 것 같아요. 지금 여러 기업들 파산 얘기 나오고 감원 얘기 나오고 이러면서 기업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모습들을 요즘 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지디피 같은 경우는 조금 후행해서 이 분기가 지날 때쯤 되면은 이제 침체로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그게 저점이라는 게 아니라 침체에 들어가는 거예요. 터널 이제 입구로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진짜 저점은 내년 여름이나 어, 뭐 가을이나 이때쯤 돼야 되지 않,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거는 뭐 우리가 시점 맞춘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한 거기 때문에 하여튼 내년은 굉장히 어렵다. 여름까지는 정말 나 죽었다 생각하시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전문가들이나 유튜버들이 막 그런 얘기를 해요. 뭐 이미 선반영했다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clears throat> 걔네들도 이런 상황은 처음 겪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안 들으시는 게 낫지 않나 그런 <laughs> 생각이 저도 들고요. 늘 데이터로 이제 차트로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들으면 되게 시원하잖아요. 근데 늘 틀리잖아. 근데 여러분들도 그 좋다고 계속 듣잖아요. 답답하니까. 근데 계속 또 수치 보여주고 차트 띄워주고 하는데 또 틀리잖아요. 뭐 지금도 막 테슬라 알에스아이가 엄청나게 뭐 바닥이다 얘기하는데 그걸 보고 투자하면 망해요. 알에스아이는 맞는 지표가 아닙니다. 단순하게 가격으로만 보는 거는 틀립니다. 왜 빠진지 기업의 본, 본질적인 이유 이런 것들을 다 봐야 되거든요. 사실 매크로 같은 경우는 거의 박사급 경제학자가 한 천 명 넘게 있는 연준도 계속 틀리는데 뭐 우리나라의 그 개인, 개인 전문가들이 그들을 압도하나요? 거의 천재급의 그 박사들을 압도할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걔들도 이제 집단, 집단 지성이잖아요. 그거 생각하면은 야, 씨, 정말 선무당을 너무 한국 사람들 믿는 거 아닌가. 정말 많은 유튜브, 경제 유튜브 채널들이 있는데 이 채널들이 엄청나게 막 백만, 이백만 채널, 구독자 채널인데 얘들이 다 개인들의 시간을 뺏어 먹으면서 피를 뺏어 먹으면서 성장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제가 늘 얘기하지만 극단의 시대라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Fat tail, fat tail risk라는 게 있어요. 거의 일어나지 않을 확률의 일들 뭐 이런 뜻이거든요. 확률이 작다고 해서 계속 무시할수록 시장도 그 무시하는 사람들을 계속 무시를 할 겁니다.
뭐 블랙숄즈 모형이라든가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뭐 그 외에 첨단 quant 과학들 이런 것들이 수도 없이 틀려왔거든요. 이론과 실전이 다르면 실전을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결국에는 맞아야지 의미가 있는 겁니다. 뭐 건전한 의견이나 토론, 뭐 많이 배워갑니다. 아, 이런 얘기들은 정말 계좌가 이제 깨지고 나면서 나고 이제 막 피눈물이 나면은 그때서야 이제 아, 다 쓸모없구나 이제 현타가 오는데 그때는 이미 늦은 거죠. 이천십팔 년도부터 보면은 주식시장 이외 영역에서 늘 뭔가 충격이 왔어요. 뭐 깨졌어요. 뭐 그전에도 그랬지만 뭐 미중 무역전쟁도 있었고 팬데믹도 있었고 우크라이나 전쟁 뭐 이런 것들 계속 시장을 강타했는데, 이런 불안 요소들은 여의도나 월가 이쪽에서는 전혀 이제, 어, 반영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계량할 수 없기 때문에 반영하지 않는다 이런 거예요. 근데 계량을 할 수 없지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거를 시나리오에 넣지 않는다는 건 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어, 잘못된 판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도 보세요. 잠깐 이제 대만 전쟁에 대한 얘기들이 나왔다가 사라졌잖아요. 근데 내년에 대만 전쟁을 굉장히 심각하게 보시는 분들이 없을걸요, 아마. 잠깐 얘기 나왔다가 다시 또 말 바꿔, 바, 바꾸잖아요, 사람들이. 근데 이게 터지면 아, 그때서야 이제 또, 아, 한 발 늦었구나, 뭐 터졌구나 하면서 이제 view를 바꾸겠죠. 이게 계속 매년 이렇게 나오는데 왜 이거를 무시할까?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 그래서 내년은 진짜 변동성이 클 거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 잘 모르기 때문에, 예측이 안 되기 때문에, 또 이제 고금리와 경기 침체가 같이 와서 무슨 일이 터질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늘 현금을 만드시라 이야기를 좀 드린 겁니다. 제가 가을부터 이제 현금 만드시라는 얘기를 쭉 해봤는데 근래 들어서 이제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view를 바꾸더라고요. 아, 그래서 약간 저, 저, 제가 하는 이야기도 약간 진부한 이야기가 되는 것처럼 돼버렸어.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또 막 테슬라 같은 종목도 사지 말라 이런 얘기도 했었고, 또 기후가 인류에게 엄, 엄청난 재앙이 지금 되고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던 것들, 가을에 제가 독거투자에서 얘기, 이야기 드렸던 거, 이런 것들이 지금 다 현실화가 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도 증권가에서는 별로 그렇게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다 영향을 좀 주고 있거든요. 테슬라에 대해서 말이 나왔으니까 얘기하는데, 그냥 변하지 않는 사실은 일단 개인의 손이 많이 탄 주식들은 손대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뭐랄까 이제 약간 웅장한 가슴을 가진 사람들이, 어, 주주인 그런 기업들은 그 웅장함이, 그 거품이 싹 빠져가면 다들 투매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미친 듯이 빠지게 되는 거죠. 야, 테슬라 주식도 지금 뭐, 야, <laughs> 진짜 한 달 동안 절반 이상 빠졌잖아요. 야, 얼마나 빠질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백팔십 불 때 이제 이거 다 파시고 백이십 불 다시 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게 백이십 불대가 되더라도 다시 올라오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sentiment도 망가졌고 사람들이 아, 약간 꿈에서 깼어. 아, 이게 아무리 뭐 full self driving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얘도 결국에는 자동차 회사구나. 경기 침체는 이길 수 없구나. 차가 사람들이 지갑을 닫으면 차를 안 사기 때문에 힘들겠구나. 실적이 어렵겠구나. 이걸 이제 드디어 이제 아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얘기했지만 사람들이 경기 침체를 진짜 너무 쉽게 아는 것 같아요. 이거 보면은 뭐 경기 침체가 이미 주식시장에 선반영됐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이제 깨닫겠죠. 아, 이제 시작이구나. 그쵸? 테슬라 주식이 얼마큼 빠질지 모르겠지만 마찬가지로 뭐 엔비디아라든가 이런 빅테크 종목들 특히 어, 경기에 민감한 종목들, multiple이 굉장히 높은 종목들은 이제 얼마나 큰 빠질지 몰라요. 근데 올라갈 때도 야, 이게 쉽지가 않겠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진짜 V자가 아니고요. 돈을 이렇게 끌어모으고 있는 그런 상황, 상황에서는 내년도 제가 이제 고금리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는 이게 L자입니다. L자. 나이키 얘기도 하는데 아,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진짜 오만한 투자자들을 진짜 많이 봤어요. 음, 뭐, 뭐 그 사람들끼리 모여서 투자 스터디도 하고 뭐 공부도 하고 뭐 막 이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도 보면 안 되잖아요. 저는 이제 주식이라는 게 사람들이 막 데이터 영역, 과학의 영역처럼 설명하는데 저는 약간 예술의 영역인 것 같아요. 어, 뭐 타이밍의 <laughs> 예술 뭐 이런 게 아니라 하, 약간 인문학적인, 너무, 너무 상투적인가? 약간 멘탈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이 말도 좀, 어, 너무 진부하긴 한데 진짜 멘탈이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특히 또 어떤 특정한 종목들에 매몰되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너무 그 집단에서 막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다른 걸 또 못 보는 것 같아요. 너무 깊게 들어가 있으면. 제가 어떤 유튜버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테슬라는 백 퍼센트 다 전기차인데 비와이디는 플러그인밖에 없다. 그것도 수만 명이 이제 구독자인 그런 채널에서 이제 같은 이제 종목을 이제 보유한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아, 그렇구나, 우리는 더 그러면 이 종목을 더 믿어야 돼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비와이디는 다 있습니다. 비와이디의 라인업은요, 가솔린부터 플러그인, 전기차 엄청 다양합니다. 테슬라랑 비교가 안 돼요. <laughs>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전문가처럼 이렇게 나오니까 사람들이 그런 오, 잘못된 정보를 듣고 이걸 믿고 나가는 거죠. 이건 좀 반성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테슬라만 엄청나게 파면 뭐예요? 업계를 하나도 모르는데. 아무튼간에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 뭐 클럽도 만들고 스터디를 하는데 제 생각에는 주식은 약간 개인의 득음의 영역인 것 같아요. 개인의 영역. 만약에 어떤 모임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얘기가 딱 나왔어요. 그러면은 아, 이거 사야지 하는데 다들 사. 집에 가서 다 산단 말이에요. 근데 매도 시점에 대해서는 다들 달라요. 왜냐하면 개인의 투자 성향이라든가 뭐 인내하는 능력 뭐 이런 것들 다 다르기 때문에 성공 투자는 팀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개인의 영역입니다. 저는 이거 삼십 대 때 알고 정보 모임에 더 이상 나가지 않습니다.
왜 버핏이 오마하라는 시골에 숨어 있는지 어, 내년에 저 주총 한번 가보려고 지금 <laughs> 지금 준비 중인데, 아무튼 이번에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이 종목에 대해서 버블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번엔 달라요 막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주식 투자를 저같이 이십이 년 하는 사람들은 뭐가 있냐면 많이 깨져본 사람들이거든요. 그것도 고점에서 잡아서 많이 깨져본 사람이거든요. 저도 이십 대, 삼십 대 때 무지하게 비싼 거 많이 사서 따라가서 막 상한가 따라가기 이런 거 안 해봤겠습니까? 근데 이제 그런 게 비싼 종목들은 손이 안 나가요. 이제는. 이 트라우마는 트라우마고 정신 차린 거면 정신 차린 거거든요. 도박장에 많이 깨진 사람들은 도박장에 안 가게 되는 거죠. 퍼가 천 배인 종목이 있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사겠어요? 못 사죠. 저는 한 번도 못 샀습니다. 서로 막 지켜줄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이 이미 이 년 전에 게임스탑, 작년 초죠? 게임스탑 사태 때 막 완전히 허물없이 막 무너졌잖아요. 개인들을 서로 온라인 익명성 돼서 믿는다는 거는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영차 영차하면서 서로 막 그랬는데 다 사라지잖아요. 막 큰 고래가 이미 물량 털고 나가고, 이거 보면은 진짜 진짜 피도 눈물도 없는 세상이 투자 세계인 것 같아요. 늘 저의 view는 비슷합니다. 음, 경기 침체와 고금리가 같이 오 년 내년, 내년에는 뭔가 큰 스파크가 날 것이다. 지금은 점점 좀 가열되는 스테이지다. 여러 가지 실물 경제의 체감, 제가 한국과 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여기서 보기에도 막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금리 인상하고 경기 침체는 일 년 이상의 텀을 두고 나서 백 어택, 후위 공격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내년 중반 정도에는 충격이 온다는 얘기죠. 이게 생각보다 더 빨리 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극단의 세계이기 때문에. 제가 소설 쓰는 것 같이 느껴지시겠지만 와, 이십이 년 있으면서 진짜 반복이 됩니다. 이번에도 틀릴 줄 알았죠? 저도 틀리나 싶었는데 아니더라고요. <laughs> 맞더라고요. 이게 닷컴 버블하고 차이가 뭐가 있습니까, 진짜. 박수 칠 때 떠나신 분들이 몇, 몇 명이나 있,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한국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산, 몇 조씩 산 종목들이잖아요. 막 테슬라라든가 뭐 엔비디아 이런 종목들이, 상위 있는 종목들이. 이게 국부도 진짜 심각한 유출이에요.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금 숨죽여서 힘들어하고 울고 있겠어요. 하, 이게 참 미디어도 잘못된 거고, 진짜 너무 많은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유튜브에 나와서 너무 많은 거짓말을 했어요. 이게 의도가 있든 없든 간에 하, 진짜 이건 반복되지 않아야 될 정말 비극 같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저도, 저는 이제 비트코인도 하지 마시라. 저는 비트코인으로 돈을 벌어본 사람이지만 여러분께서 늘, 늘 하지 마시라고 얘기를 들었던 거고요. 아마 제 독거투자일지를 한 사 년 정도 이렇게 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일단 여행 채널이니까 여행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리면, 어, 특정 종목, 그러니까 뭐 테슬라 같은 종목들에 몰빵했던 여행 유튜버들이 하나 둘 한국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막 육십, 칠십 퍼센트 가까이 막 주식이 빠졌잖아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그럼 재산의 육십, 칠십 퍼센트가 빠지면은 만약에 십억을 샀으면은, 음, 사억 남은 거네요. 그렇죠? 삼억, 사억 남은 거잖아요. 그러면 여행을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 음, 못하죠. 이렇게 주식 몰빵하고 있던 분들이 계속 돌아올 것 같아요.
주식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그 지난 몇 년 동안 계좌에서 일어난 엄청난 거품을 보고, 아, 나는 주식에 소질이 있어, 이런 생각을 착각을 하게 된 거지. 그리고 이제 이걸 보고 나는 경제적인 자유를 얻었다 라고 하면서 여행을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막 선망의 대상이 되고 이런 경, 이게 약간 사기극 같은 거를 좀 펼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하는 얘기들을 들어보면, 아, 이 사람들이 주식에 대해서 전문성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데 어떻게 자기들은 어, 주식으로 그렇게 큰 돈을 벌었다는 거지? 저는 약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저 같은 사람들은 딱 봐도 이 사람이 찐인지 아닌지 구분이 돼요. 뭐 저는 업계에서 십오 년 있었, 있었던 사람이고, 들어보면 아, 이 사람들도 결국엔 돌아오겠구나. 시장 거품이 빠지면 돌아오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늘 세계여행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행을 하는 도중이 아니라 하고 나서가 중요하다라고 제가 유튜브 채널 그 메인에 있는 그 영상 있잖아요. 거기 보면 얘기를 하거든요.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도 그런 철학은 늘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칠 년 넘게 이 여행을 준비를 했던 사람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취업이 안 돼서 확 나간 사람들도 있고, 그냥 이 회사 다니다가 집어쳐서 나간 분들도 많을 것이고, 그러니까 준비 없이 나간 사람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요즘 들어서는 여행 유튜버가 진짜 많아져서 업계가 너무 살기 힘들어졌어요. <laughs> 레드오션이요. 저도 현타가 많이 오는데, 여러분들 중에서도 세계 여행을 꿈꾸시는 분도 있다면 좀 그 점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다녀오고 나서 나는 어떤 모습이 되었을 거고 무엇을 할 것인가, 그 준비가 잘 됐는가. 준비도 여행만큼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 세계 여행 삼백 일, 사백 일 했다 그러고, 아, 좋았어요. 지금은 가진 건 없지만 너무 즐거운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뭐 하냐, 이제 뭐 어디 시골 가서 귀농을 한다거나, 뭐 다시 입사를 한다거나, 뭐 입사, 좋은 직장을 입사하면 더 좋은 거죠. 젊을 때, 힘 좋을 때, 체력 좋을 때, 건강 좋을 때 여행을 즐겁게 하고 오는 거니까. 근데 취업도 안 되고 막 이러면 이거 어떻게, 이건 거의 이제 뭐 실업자로 분류가 되는 거죠. 한국 돌아오면 진짜 차가운 현실에 마주를 해야 되는 거고. 여행 유튜버 같은 경우에는 비인기 섹션이에요. 여행 유튜버로 돈을, 어, 번, 번다는 건 쉬운 게 아니거든요. 사실 동남아 같은 경우는 월 이백만 원 정도 써야 돼요. 저도 올해 하나에 이천만 원, 이천 몇백만 원 쓴 것 같거든요. 근데 월 이백만 원을 벌려면 <laughs> 제가 한 달에 십오만 원 이렇게 벌거든요. <laughs> 커피값도 안 나오는데 이게 view가 얼마나 나온 거지? 그 구독자 십만으로는 택도 없어요. 어, 이십만, 삼십만 되고 영상도 계속 만들어 가면서 조회수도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지 이게 되는 건데, 이게 유튜브라는 게, 어, 조회수가 이 up and down이 되게 심해요.
어떤 궤도에 딱 머무는 게 없습니다. 그건 진짜 상위 영 점 영영일 퍼센트 그쪽에 있는 사람들의 얘기지, 대부분 뭐 몇만 몇십만 이런 사람들은 up and down이 되게 심해요. 그러니까 막 여행하다가 뜬금없이 워킹홀리데이 가고 한국으로 그냥 돌아와 버리고, 이게 생활이 안 된다는 거지. 저도 이제 열심히 <laughs> 저는 이제 여행 유튜버를 지금 하고 있긴 한데, 아, 이 주식을 더 신경을 써야 되나 그런 생각도 올해 되게 많이 하고 있고. <laughs> 아, 아무튼 그래서 확실한 캐시카우가 있지 않은 이상 여행, 세계 여행을 직업으로 삼는 거는 쉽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현금 잘 만드셔서 내년 잘 대비하시라 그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코감기와 몸살이 있는 상태에서 어, 지금 땀이 납니다. 지금 고프로를 켰습니다. 네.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요. 어, 유튜브 제 영상들도 많이 즐겁게 봐주시고 홍보 좀 많이 해주십시오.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